오늘 이렇게 V앱 키게 된 거는 아까 맨 처음에 말했듯이 그리고 제목에 적혀있듯이 우성이의 생일입니다 오늘.
그렇죠. Happy birthday예요.
일단 조용하게 우리들끼리 짧게 노래를 부르고 시작을 해볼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우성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나도 화음하려고 했고 니도 화음하려고 했고 그래서 원음이
나도
나 화음했어.
없어졌잖아. 그래서 내가 다시 내려왔어.
고마워요.
화음병들.
고맙습니다. 버스킹 할 때요?
우성이 형 컵 좀 치워달라.
버스킹 할 때.
싫어. 자, 치웠어요. 옆으로. <laughs>
그 다 반대 방향으로 치워주세요.
아, 반대요.
네. <laughs>
여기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러면 성공했네요.
야, 이제부터 말 이상하게 하는 사람이 가려버릴 거야, 이걸로.
오케이. 하준이요?
<laughs>
하준이랑
나 아직 안 했어.
아니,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아직
<laughs> 처음부터 그냥 할 것 같았어.
진수성찬 말 나온 김에 사행시 가시죠. 진.
진짜로 겁나.
수,
수수께끼 같았어요. <laughs>
성
성장기 과정이.
찬란했답니다.
오.
역시 우리 재밌진 않다. 재밌었어요?
찬란했다잖아요. 얼마나 재밌었으면 찬란했을 거예요.
저라면 찬란했다고 안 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마지막 안 했죠.
아,
<laughs>
뭐죠 이거? <laughs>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중으로
가려버려. 매 생일마다 이렇게 축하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데뷔 이후로 행복합니다. 진짜 27살 짱이에요. 그리고 정말 블랙로즈 짱이에요. 그리고 우리 더로즈 더 짱이에요. 아, 블랙로즈보다 더 짱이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그냥 <laughs> 짱이에요 다. 그리고 아, 정말 어씨 짱이에요.
짱이에요.
새 핸드폰 화질 짱이에요.
인사를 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리고 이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를 하는 거죠. 네.
짱이에요.
마지막은 짱이에요로 끝낼까요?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짱이에요.
짱이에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저희 곧 또 올게요.
와, 이거 뭐였지?
안녕. 너무 죄송해요. 제가 오늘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안녕.